안구건조에 좋은 세 번째 방법. 안구건조에는 세 번째, 우리가 먹는 음식물이 피가 되는 겁니다. 우리가 먹는 음식물을 기름진 음식을 먹고 탁한 음식, 열이 많은 성질의 음식, 매운 거, 자극적인 거, 기름진 걸 먹게 되면 그걸 한방에서는 습열이 있다고 그럽니다. 이 열, 열, 열이, 열이 있게 되면 눈이 자꾸 건조하게 되고 또 그것이 조열, 우리가 당뇨병의 성질을 조병, 열병이라고 합니다. 몸이 자꾸 건조하면서 열이 나는 증상이 당뇨병. 그래서 상소, 중소, 하소로 나눠서 상소증, 중소증, 하소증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해서 당뇨를 치료하게 됩니다. 우리가 먹는 음식이 맑고 깨끗할 때 눈에서 눈물도 잘 나오고 눈에 위에 삼사십 개의 마이봄샘에서 여기 마이봄샘이 삼사십 개 있습니다. 기름샘 밑에 이삼십 개의 마이봄샘이 있습니다. 그 기름도 잘 나오고 기름의 질도 좋아지게 됩니다. 탁하고 기름진 음식을 먹게 되면 기름이 많이 엉기게 되고 눈대끼는 안검염의 원인이 되고 기름샘에서 기름이 분비가 잘 안 되거나 기름의 질이 좋지 않으면서 또 안구건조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먹는 음식을 맑고 깨끗하게, 또 청록색 음식을 많이 먹는 것, 블루베리, 브로콜리, 청색 야채를 많이 먹고 산림욕을 하는 것, 그것이 두 번째 방법입니다. 이어서 세 번째 방법 설명하겠습니다.